이번에 석탄은 어디로 뺄 거냐? 그냥 저 위로 뺄 겁니다. 원래 한 곳에 모을까 했는데 이쪽으로 해서 이제 하면은 깔끔하게 이제 정리가 되겠죠. 자, 오늘 Satisfactory가 지금 좀 많이 진행도가 많이 느려서 저 개인 사적으로 좀 많이 했고요. 당시 연료 발전기를 해서 저 좀 전력을 늘렸었는데 지금 대충 설명을 드리면은 연료 발전기, 그 석, 그 석유 발전기가 네 개 정도 있고요. 네 개 정도 있고, 그리고 다시 정리를 좀 해보면은 지금 이게 칠, 팔 티어 업그레이드 재료인 적응형 제어장치를 지금 한 백이 개? 백이 개 정도까지 생산을 했고, 그리고 여기는 모듈 엔진을 충분한 정도, 원래 이백 개 정도가 들어가는데 그거보다 약간 많이 해놨고요. 이쪽에는 컴퓨터가 생산이 되고 있고, 여기는 회로 기판이 돼 있는데 지금 구리판이 상당히 많이 부족해요. 좀 라인을 많이 정리하고 정리하고 했는데 이제 생산 라인을 못 따라가는 그런 형태가 되어서 그거 이제 좀 작업 좀 해야 되는데, 일단은 주변 탐색도 많이 좀 일단 해놨고요. 해놔서 좀 뭐냐 요거 동력 조각을 좀 많이 모아놓은 상태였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플라스틱이 예전에 조금 생산량이 딸렸었는데 이거를 좀 늘려준 상태입니다. 한 공장 여섯 개인가? 총 여섯, 일곱 개 정도 만들어가지고 플라스틱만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요. 이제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저 하드드라이브를 써가지고 간소화 시키던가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플라스틱을 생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쪽에 가득 채운 상태로 지금 이쪽으로 쭉 뻗어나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고무인데, 저번에는 분명히 고무가 별로 안 쓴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고무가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저 사 차 만드는 것 때문에 고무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고무 관련해서도 정유기, 정유소, 그러니까 정유기, 정유소 이거를 만들어서 늘려야 되는 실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저는 개인 사적으로 해서 만들었던 게 요거 태양통인데요. 태양통을 양산을 시작했고, 어, 그래서 지금 한 이 정도 쌓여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따로 뭐 화약을 더 늘린다던가 그런 생각은 지금 일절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또 석탄이나 뭐 이런 걸 좀 찾아가지고 싹 다 끌어와서 지금 저쪽에서 이제 석탄 끌어오고 있는 거고요. 그 라인을, 생산 라인을 이제 여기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통해서 벽 세우고, 아이고, 아이고야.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벽 저거 어썸 저 상점에서 벽으로 지지대 세우는 걸로 해가지고 아래, 아래로 내려가는 걸 좀 바꿔놨고요. 그래서 이렇게 통과하게끔 이렇게 지지대 세워서 이제 물류를 끌어오는 형식으로 예, 방법을 좀 바꿔놨습니다. 저번에는 막 삐뚤빼뚤했는데 이번에는 일자가 됐죠. 이 앞으로는 이쪽으로 계속 연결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간혹 가다가 이게 온라인 플레이이긴 한데 간혹 가다 렉이 발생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렉 개선을 위해서 좀 사양을 많이 낮춰준 상태고요. 현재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는 이제 철판 라인을 좀 늘려서 생각보다 이제 강화된 철판 이게 좀 라인이 좀 많이 부족했고, 그 다음에 모듈식 골조 라인이 좀 많이 부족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만든 다음에 원래 저쪽으로 이어줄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지금 라인이 조금 복잡하게 돼 있어가지고 일단 손을 놓은 상태입니다. 원래는 이쪽이 아니라 저쪽으로 이제 들어, 들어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근데 골조가 지금 어느 정도 차 있죠. 이렇게 차 있는 이유는 그냥 제가 그냥 수동으로 갖다 넣은 겁니다. 원래였으면은 수동이 아니고 적었을 텐데 나중에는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어서 넣지 않을까 싶어요. 현재까지는 이렇게 지금 변경이 됐다는 거. 어, 지금 이번에 원래 진행도가 좀 많이 느린 관계로 좀 혼자서 많이 플레이를 많이 했고요.
그래도 딱히 뭐 영상거리나 뭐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안 찍은 것도 있습니다. 지금 물류벨트는 마크 삼 티어고요. 마크 사 티어는 웬만하면 이제 올리는 것만, 올리는 것만 마크 사 티어를 쓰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오, 육 티어가 지금 이대로 활성화되어 있는데 제트팩이랑 모노레일 기차 기술 정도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요. 오 티어에는 이제 방독면을 이제 슬슬 만들긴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직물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오늘은 직물 관련해서 할 건 아니고요. 더구나 이 직물 같은 경우에는 만들 수 있죠. 문제는 균사예요. 균사가 없어요. 원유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자, 저쪽에 원래 있는 수정이라는 그 광물인데 그거를 끌어다 올려서 이쪽에다가 따로 공간을, 공장을 만들어 둘 거예요. 자, 일단은 수정을 할 거예요. 수정 저걸 자동화 채굴을 할 거라서 네, 그 채굴을 하러 내려갈 겁니다. 위치는 이쪽으로 계속 쭉 올릴 것 같고요. 원래는 일 차적으로 뭐 재료 만들어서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지는 아직 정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다는 게 이게 이쪽 세 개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면은 이제 한 칸 띄어서 하나, 둘, 세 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만 그렇게 해놓고 여기 라인만 그렇게 해놓고 나머지 라인은 한 칸 띄어서 어, 만드는 걸로 할게요. 여기 보시면 적도 있죠. 여기 보면은 수정이 순도 보통으로 해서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 일단 가져가서 한번 제작을 해볼 건데요. 뭐 얘기 듣기로는 뭐 전선 근처에 있으면은 몹이 제인이 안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아직 확장된 게 없어서 일단은 채굴기 마크 투 절로 빼야겠죠? 절로 빼는 거니까 이제 똑같이 제가 봤을 때는 왠지 부족할 것 같아요.
중간중간 조금 렉이 걸리긴 하는데, 어, 네, 보자. 조직에, 어, 음, 오 번으로 적어주고, 얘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놓고, 일단은 이어는 줄게요. 여기도 두 줄을 빼, 빼야 되는 거겠죠? 줄이니까 이쪽은 이쪽으로, 얘는 여기서부터 해서 저쪽으로 올라가게끔.